안녕하세요, TVTV입니다. 요가 운 좋게도 손오공이 걸렸죠. 강화 1, 상황 중에 상황 1명. 하지만 아깝게도
아까 우리들이 방송했잖아. 이제 우리도 멤버거든? 그러니까 말해도 돼, 우리들끼리. 방송에서 조금 아무리 마크 아니라더라도 내가 안 나오더라도. 뭐야?
그리고 낡은 집 중에 목걸이를 끼고 싶어도 약공이 5% 상승해서 못하죠.
오, 손오공. 난 이거 게임의 정체도 모르는데 <laughs> 뭐가 뭔지도 모릅니다 지금.
<laughs>
저는요. 이거 뭐예요?
오! 그래 나오네.
오, 할때 저 진짜 좋은 거 나온 줄 알았어요. 아,
재료.
이쪽에서 제일 좋은 게 이거밖에.
재료예요, 재료.
아 재료예요?
네.
걔는 재료예요?
오, 상황.
뭐
오! 나이스!
잘 되는 건가요 이게?
강화 2까지 됐습니다.
이 정도는 나 넘어갔으니까 괜찮아.
됐어요? 네, 정우도 우리 멤버. 예전에 나랑 같이 한 적.
이 정도는 세고 내가 원래 넘어간 게
네, 정우님은 지금 옆에서 몽기를 하고 있는데요. 네.
오.
방송 그거 방해하지 않게 소리를 줄여서 하고 있습니다.
띠.
예, 알겠습니다.
와, 10-5가 100레벨이 나와서 정말 어렵거든요.
근데
근데
이게 좋은 건가요? 이 팀이 좋은 건가요?
이 팀은 않아요.
그래도
그래도
뭐죠?
결투장.
그래도 좋긴 좋은데 뭔가 많이 좋지 않아요?
아, 그래도 좋진 않아요.
아, 좋진 않아.
1486이에요.
1486?
네, 실버요.
뭔가 안 좋은 것 같네요.
실버.
네, 어쨌든 안 좋은 거라네요.
아마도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안 좋다고 하면 안 좋다고 생각하세요.
아, 네. 네, 일단은 빨리 싸워보세요. 싸우는 게 궁금합니다.
8-1부터 8-15까지 해볼까요?
근데 이거 다 쓰그리 나온 거죠?
등급만 봐도 다 압니다.
<laughs> 1이에요?
나 하고 있는 거야.
네, 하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
자, 당신이 방송 켰으면서 당신이 하고 있는 것도 몰라요? 네, 시작하네요.
자, 손오공이 있죠.
네.
자,
네, 저는 이제 정호님이 막 그 몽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.
오, 손오공 잘하는데요. 부셔버렸어. 아, 저 자크가. 오, 역시 손오공 평타 좋구요. 자, 여인남 참무는 적군 3명이니까 막으려면 80% 마법 피해를 2번 입힙니다.
여인 남성분이 뭐죠?
추가적으로 대상의 방어력은 무시합니다.
뭔 소리지? <laughs> 아니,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.
오, 여인남 참무 아주 세졌나이다.
네.
왜 나와 이 똥끼야? 왜 나와 이 똥끼야? 와, 속이 아주 헛수고입니다.
네, 잘 싸우고 있는 것 같죠?
와,
이기는 것 같죠?
이미 이겼습니다.
아, 그래요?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.
소교 레벨 32에다가 궁극 강화 2번에다가 장비는 그렇게 좋은 거나 착용이나 안 착용이나 모르겠는데.
아, 뭐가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.
먹으면 드리고 먹으면 드린지 알지요 뭐.
네.
어!
야, 그 방송에서 보면 한 스테이지만 하고 방송 끄고 또 한 스테이지 하고 방송 끄고 또 한 스테이지 하고 방송 끄고. 그러면 두 스테이지가 돼 지금.
내가 마크에서 말했잖아. 다음 방송. 내일이야.
네?
내가 어제 말했잖아.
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
와우. 아, 평점 한 대만 치면 저 햄스터를. 확.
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기고 있는 것 같네요.
아, 저 똥개 대머리를.
내 대머리가 신경 쓰이는가 봐요.
아, 저 녀석. 와, 어떻게 고양이는 대머리일까요? 동물들은 왜 다 대머리일까요?
몰라요?
어이 남천마 열둘이요. 아이크. 아프죠, 리나. 아따, 그리고 윌전을 하겠습니다. 재밌어요.
이 정도에서 끝이 나겠습니다.
아, 영웅이네?
네, 이거 저 깼습니다.
진짜 쉬운데요.
저 다른 스테이지입니다. 영웅 깨가지고 다른 스테이지.
일단은 한꺼번에 하는 건 어려우니까 8-5까지 하겠습니다. 와, 진 너무 멋져졌어. 여자들을 완전 쫓아오겠는걸요.
뱀파이어 소자.
차. 오. 와, 세긴 세네. 와. 크리스가 안 좋아졌어요. 와, 정말 안 좋아졌어요. 즉사로 죽다니. 안 좋아졌어요. 저 크리스 대가리를 확. 근데
네, 어떻게 되고 있어요?
네? 아, 절 돌숭이가 못 이기고 있어요.
아, 화장실 갔다 왔어요.
아, 저 돌숭 옆에 있는데.
어? 아, 나 멀리 갔다 왔어. 아.
10, 20, 19, 18, 17, 15, 14, 14, 12, 11, 19, 8, 7, 6, 5, 4, 3, 2, 6, 5, 4, 3, 2.
네, 죽을 것 같아요. 뭐가 피인지도 모르겠지만.
네, 출혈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아, 방금 제 동생이 뭘 봤어요.
어?
뭐, 네, 봤어요, 뭘. 근데 뭐라지 알아요? 요술공주 라라, 라라라.
아, 내가 진짜.
아, 진짜 웃기다. 요술공주 라라, 라라. 아, 이거 내가 뭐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. 이게 뭐야?
야랄라. 야랄라.
아, 만화 이름 제목이 야랄라래요. 그래서 요술공주 라라 야랄라라라라 했나봐요. 어쨌든 싸움에 집중하죠.
오빠.
왜 그러시 우리 공주님? 어여쁜 공주님!
엄마가 내 손을 뽀뽀해줬어.
네, 방송하고 있는 데는
오, 프로포즈, 프로포즈.
내 엄마가
오, 손오공.
엄마가 딸에게 프로포즈 했답니다.
아, 저 돌숭.
아, 돌송이 안 죽습니까?
예.
네, 이번 주는 8에 4 했지만 다음에는 뭐 8에 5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거 끝내고 8에 5를 다음 주에는.
너 자면 가서 여기서
아닌데, 이거 다 끝나고 요일던전인데?
요일 던전 또 해야 돼요?
네, 그리고 방송을 치겠습니다. 내가 방금 말했는데.
아, 진짜요? 아, 화장실 갔다 와서 못 들었습니다. 게다가 여기 옆에 안 가고 멀리 갔습니다.
멀리 갔으면 서울에 가셨나? 어, 안 죽었다.
안 죽었어요?
자크야. 제발 이기자, 이 지크 동키.
근데 당신 거는 한 명도 안 죽었죠?
정말 예쁘게 죽네요. 그래, 정말로 해냈어? 짝짝짝짝 박수를 보냅니다. 맞다. 형아.
네.
있잖아요. 픽셀건 할까요?
니마라고 불러, 이제 니마. 방송 찍을 때는 니마가 제일 맛있어. 픽셀건 하라고요?
아, 8-5.
아, 8-5는 다시 다음 주에 하기로 했는데? 뭐? 하죠 뭐.
아닌데?
네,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니까. 제가 방송하는 것도 아니니까.
아, 진짜 귀찮다.
하지 마세요, 그럼.
아무거나 상관없고.
네, 아무거나 먹고.
응. 내 캐릭터. 아! 안 아파.
안 먹어요, 안 먹어.
어! 죄송합니다. 죄송. 와우.
아, 형 아까 먹다가 말았어.
요요요요요. 돌숭이의 여인 남찬무.
한 개만 먹어요. 한 개만 먹었어요.
와, 정말 돌숭이네요. 짝짝짝짝. 돌숭이.
나 또 한 개.
죽사 걸리겠어. 저 똥개.
방금 해 먹고 왔어요, 회.
오. 괴물? 나 괴물 한 마리만 주고 가라.
아, 회 진짜 맛있다.
아쉬운 걸 이때까지 안 먹었어?
니마, 님도 좀 드릴까요?
아니요.
님은 드릴까요?
와, 해골 빨가지.
방금 제 동생이 보는데 그 뭐라 했잖아요? 저랑 결혼해, 왕자님 저랑 결혼해 주겠습니까?
야, 아파. 얘 돌숭아, 평타만 한 대만 쳐줘. 아, 두 대. 에이, 돌숭아. 에이, 돌숭아. 투정생물 돌숭아. 에이, 돌숭아. 에이, 돌숭아. 아, 저 돌숭이가. 어쩔 수 없지. 여인 남찬무로 마지막을 하고 싶다. 잘나셨어요. 나.
아이, 오빠. 오빠. 안 돼! 안 돼!
오빠 이거 알아? 흥! 뿡!
오, 돌숭이가 이제는
저희 동생이 지금 흥지뿡이라고 말했습니다.
쭈.
화나면 저렇게 말합니다.
어?
네, 제 옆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
친구 안 데리고 오면 어떡해요?
친구를 안 데리고 싸우고 있네요.
예, 저는요.
하필이면 이제 자크의 친구를.
저는 친구 안 데리고 싸운 적 있어요.
일단은 네, 전투 종료가 됐네요. 이만 전투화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당신은 계속 친구 저 하고 왔습니까?
<coughs> 2분 40.
아무 건설 얻었고요.